사랑받을 자격을 의심하는 사람들의 특징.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받을 자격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랑받을 자격을 스스로 의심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생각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사랑받는 것에도 불안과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은 사랑받을 자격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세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타인의 사랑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첫 번째 특징은 타인의 사랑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누군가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해도 그 진정성을 의심하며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첫째, 타인의 애정 표현을 지나치게 의심합니다. 상대방이 진심으로 표현하는 감정에 대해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걸까? 라는 의문을 품으며 진정성을 믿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칭찬을 들을 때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닫습니다. 둘째, 스스로 타인이 자신을 사랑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비하적인 생각으로 인해 타인의 애정 표현을 믿지 못하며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함께 시간을 보내고자 할 때 내가 특별히 좋은 사람도 아닌데 왜 나와 시간을 보내려 할까? 라는 의문을 품습니다. 셋째, 타인의 사랑을 부담스럽게 느끼고 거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랑받는 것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상대방의 애정을 오히려 부담으로 여기며 이를 거부하거나 무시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진심으로 다가오면 오히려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타인의 사랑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태도는 자신과 타인 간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며 사랑받는 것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파트 2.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 두 번째 특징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에게 사랑받는 것에 대해 불신을 가지며 이로 인해 관계에서 불안함을 느낍니다. 첫째, 스스로의 장점보다는 단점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족한 부분이나 단점에 집중하며 이를 통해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인식합니다. 예를 들어 능력이나 외모 등에서 항상 부족함을 느끼며 자신을 낮게 평가합니다. 둘째, 자기 비난이 심하며 자신을 지나치게 엄격하게 평가합니다. 실수나 작은 실패에도 스스로를 비난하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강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실수에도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라며 자책하게 됩니다. 셋째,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며 이를 사랑받을 자격과 연결짓지 못합니다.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인의 애정을 믿지 않으며 이를 받는 데 어려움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타인의 긍정적인 시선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태도는 사랑받을 자격에 대한 의구심을 심화시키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자신감을 잃게 만듭니다. 파트 3. 관계에서 지나친 불안을 느낀다. 세 번째 특징은 관계에서 지나친 불안을 느낀다는 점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고 상대방의 행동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첫째, 상대방의 작은 변화에도 불안감을 느끼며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관계에서 작은 변화나 사소한 행동에도 큰 불안을 느끼며 이를 자신에 대한 감정 변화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조금 덜 연락을 하거나 바쁜 일정을 보이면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관계에서 계속해서 확신을 얻고자 하며 사랑을 확인하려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확신을 얻고 싶어하며 이를 위해 계속해서 애정 표현을 요구하거나 불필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거 맞아? 라는 질문을 반복하며 상대방의 애정을 확인하려 합니다. 셋째, 상대방의 사랑이 사라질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들은 상대방의 사랑이 쉽게 사라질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며 이러한 불안감으로 인해 관계의 신뢰를 쌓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관계에서 자주 불안감을 느끼며 상대방이 떠날 것이라는 두려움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처럼 관계에서 불안을 느끼는 태도는 관계의 안정성을 저해하며 상대방에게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받을 자격을 의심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타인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며 관계에서 지나친 불안을 느끼는 것이 이들의 공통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타인의 애정을 받아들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